안녕하세요, 재테크마술입니다. 자, 오늘은 경기도 평택 송탄에 위치한 하운드호텔이라는 매매 물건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물건 보러 가실게요. 자, 물건 개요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위치는 경기도 평택시 지산1로 86 하운드호텔, 이거 그러니까 송탄에 있어요. 자, 건물이 이렇게 건물 외관이 이렇게 생겼고요. 그래서 토지 면적이 645제곱미터, 평으로 환산하면 195평이라고 할 수 있겠고, 자, 건축물 전체의 연면적 평수는 1755.28제곱미터, 평으로 환산하면은 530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건축 규모는 1층부터 7층까지의 규모이고 옥상에 루프탑이 조성이 돼 있어요. 그리고 용도지역은 당연히 숙박시설이기 때문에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호텔만의 간략한 특징을 좀 소개를 해드리면, 대표적인 일단 글램핑자가 들어가잖아요. 호텔인데 글램핑 이게 뭔가 하실 텐데, 이 옥상 루프탑 설명드렸는데 이 위 옥상에 글램핑장이 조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젊은 분들이 숙박도 하면서 글램핑까지 할 수 있다라는 데 소문이 나가지고 꽤 많이 수요가 있다고, 집객이 된다고 이렇게 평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어디를 찾아봐도 글램핑장이 있는 호텔은 없기 때문에 전무후무한 글램핑과 호캉스를 같이 즐길 수 있는 호텔이다 라고 할 수 있겠고, 그래서 평점 같은데 네이버 이런 데 검색을 해보시면은 젊은 소비층들의 평점이 되게 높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후기가 굉장히 좋다. 꽤 블로그 후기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 그리고 주차 공간 같은 경우도 충분히 주차장이 총 두 곳이 있기 때문에 자주식으로 주차를 할 수 있다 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 이 호텔 같은 경우는 이제 주말에는 이렇게 호캉스, 또 글램핑을 하시려는 분들이 좀 많이 오고, 평일에는 그러면은 또 매출이 얼마나 나오냐라는데 평일도 주변에 근로자들이 많이 이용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 내부도 이따 보시겠지만 레지던트처럼 이렇게 꾸며놓은 게 있어요, 시설이. 그래서 근로자 인구가 많이 이용을 하기 때문에 월 매출이 꾸준히 나오고 있다. 평일 매출, 주말 매출 둘 다 잡을 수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고, 대략적으로 월 매출이 한 900만 원 정도, 800, 900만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매가는 80억에 나와 있는데, 이 매매가는 아시다시피 좀 탄력적으로 어느 정도 조정이 되기 때문에 궁금하신 사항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시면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물건 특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위치는 어디 위치하고 있냐면 우리 물건이 여기 있어요. 호텔이 여기 위치하고 있고 인근에 송탄역이 있어요. 송탄역, 그 다음에 송탄터미널이 있고요. 그 다음에 평택국제중앙시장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자, 요 정도 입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편의시설이 각종 편의시설을 이렇게 적어 나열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침실부터 욕실, 안에 있는 내부 기기들, 요런 거 고객 편의시설 쭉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편의시설 이렇게 적어 놓은 겁니다. 한번 읽어보시고 실제 이제 어떻게 생겼나 내 외부를 한번 보러 갈게요. 자, 건물 외관부터 보시죠. 건물 외관은 자, 옆면, 앞면 이렇게 찍어 놓은 건데 낮에 찍어 놓은 거예요. 이 호텔 같은 경우는 원래는 모텔로 운영을 하다가 싹 호텔로 개조를 한 거예요. 리모델링을 했기 때문에 신축급 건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재작년에 이렇게 호텔로 완성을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외관을 갖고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고, 자, 주간에 찍었으니까 야간도 한번 봐야죠. 요거는 밤에 찍어놓은 모습입니다. 밤에 이렇게 깔끔하게 호텔 느낌 제대로 나죠? 이렇게 외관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 주차장 같은 경우는 여기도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 이 건너편에 주차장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 공간은 충분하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또 호텔 하면 또 중요한 게 로비잖아요. 프런트랑. 그래서 직원분들이 이렇게 프런트에 이렇게 계시고 안내를 해주시고, 그다음에 로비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키오스크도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와서 사람들 기다리거나 체크인 시간 기다리거나 할 때 이용하실 수 있는 공용 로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객실도 여기는 이제 꽤 잘 되어 있어요. 호텔 같이 잘 되어 있고 내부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다음 특이점이 히노키탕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목욕도 할 수 있고, 그래서 깔끔한 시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평일에 제가 앞전에 설명드린 게 근로자분들이 평일에 꽤 많이 이용을 해주셔가지고 매출이 꾸준하다라고 설명드렸잖아요. 그래서 레지던트 같이 이렇게 꾸며놨어요. 보시면은 건조기랑 세탁기도 구비가 돼 있어요. 공용으로. 그래서 장기 숙박이나 평일에 근무차 오신 분들도 이렇게 숙박을 할 수 있게끔, 편하게 숙박을 할 수 있게끔 세탁기, 건조기 위치하고 있고, 공용 주방에서 간단하게 식사를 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 다음에 제일 이제 이 호텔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인 설명드린 옥상에 있는 글램핑장이 저도 처음 봤어요. 이 호텔 때문에. 이렇게 데크에다가 글램핑 시설을 해놨기 때문에 충분히 숙박을 하면서도 밤에 고기를 구워 먹거나 할 수 있다라는 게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 실제로 글램핑장을 이용하면서 고기를 구워 먹는 취사를 하고 있는 그 사진이고요. 안에 냉장고, 전자레인지, 그 다음에 이렇게 기본적인 취사 시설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개수대 등 충분히 밖에서 꼭 멀리까지 나가지 않아도 자연 속에서 캠핑할 수 있는 느낌을 낼 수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주차장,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주차장도 자주식으로 넉넉하게 주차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호텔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세한 사항은 문의를 주시면 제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호텔 같은 경우도 이게 지금 80억 매매가에 월 매출이 900 정도 나오면 수익률이 10%가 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같은 시대에 수익률 10%면 굉장히 훌륭한 수익률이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이거 이외에도 궁금하신 사항이 많으실 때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재테크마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